그냥 좀 안 쏘면 좀 덧나나 그냥. 오, 나 좀 죽여주세요 이러고 막 오는 거 봐 진짜 아주. 와, 뒤집어했다 씨. 와, 이거 어디 살았노? 쟤 립탄인가 보다. 쟤 하이드라 쇼크 같은데? 그거 말고는 답이 없거든요? 얘 혼자인가? 야, 근데 플레시트가 진짜 미치긴 했구나. 아니, 갑바 다 갈렸는데? 갑바서 그냥 찢어버렸어. 야, 나 아까 계속 오른쪽에서 무슨 소리 나가지고 그냥 빼야겠다 생각하고 있었거든? 와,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니었네. 아니, 나 자꾸 이거 풀소리가 이거 바람 때문에 나는 소리가 계속 오른쪽에 뭔가 좀 미심쩍은 소리가 계속 나는 거야. 아, 리얼 있었네 이거. 와, 씨. 헤. 미친 슬릭이다. 지렸다. 같은 팀이었네? 야, 그래도 잡았다. 다행이다. 와, 역시 타르코프는 잘못 들은 게 없어. 애매한 거여가지고 그냥 바람 소리겠구나 했는데 진짜 있네? 속으로 계속 생각하고 있었거든요? 이게 이 게임 특 잘못 들은 건 없다. 오늘도 다시 한번 또 제대로 느껴지게 해주는구만. 이러면 나가면 되겠죠? 나갑시다 그냥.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상황이. 근데 정확한 위치를 모르겠는데? 아, 짤. 아, 얘가 먹고 왔네. 뭐 나왔어?
탈락? 주유소에 안에 있다는 소리잖아. 응. 들어갔다 와야죠 그러면. 어디 안에 있을라나? 주유소 완전 안에 있나? 오호! 미친 거냐고 젠장. 야, Flechette 나쁘지 않은데? 나 이렇게 Flechette 잘 쓴 적 처음인데? 끝인가? 끝 같은데? 뭐 애들 다 무장 안 좋았잖아. 나 아까 왜 무장 좋게 봤지? 어, 뭐야 이거. 와, 이거 많이 끼고 온다. 저기 끼는 애들 은근 많이 있네. 이 친구 아다르 모딩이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는걸? 가져가야 되나? 일단은 없는데, 일단은 뭐 없으니까 챙깁시다. 아니, 애들 무장이 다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었어. 굉장히 실망스럽다. 다른 데도 갔다 와야겠는데? 갔다 옵시다. 야, 샷다형, 아, 뭐야, 루살라 형 남았는데? 이 형 안 죽었어 아직. 아씨, 안 죽는 거 봐. 얘가 이제 다 좋은데 저지력이 너무 약하긴 해.
Эй, земляк, мы стрелять не хотим, мы так не считаем.
진짜 많이 맞춰야 되는 총이라서.
Вон он, вон он, вон он, бля, ебашь его!
안 죽었어?
와, 애들 잡기 힘들다. 애들 많이 맞았는데도 안 죽는다. 여러분들 지향사격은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. 깔끔하게 다 죽었네? 이러면은 파밍해도 될 것 같죠? 파밍하고 나갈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다른 게임들은 지속력 그게 너무 안 좋은데 타르코프는 그냥 오래 하더라고, 신기하게. 다른 게임보다. 그러니까 연어들이 괜히 많은 게 아니라니까? 연어가 많은 이유가 있어. 초기화되면 또 돌아오잖아. 귀신같이 또 안 할 것 같이 말하다가. 야, 얜 또 뭐야? 엄청난데? 저런 미친 모딩도 가능한 게임이 어디 있겠습니까? 우리 타르코프만큼 이런 미친 모딩이 없다고. 타르코프만 가능한 미친 모딩. 한번 싸워볼까? 누가 이길까? 한번 싸워볼게요.
7발 쇼부 보자. GG. 자, 이러면은 어차피 총알도 다 썼으니까 그냥 보험시키는 게 좋을 것 같죠? 그냥 사이가는 그냥 보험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다 썼어, 총알도. 총알이 아예 없어 이제. 그러면 이거 먹고 슬슬 나갈 준비 해야지 이제. 뭐야 이거 가운데 이거 뭐야. 자, 일단은 다시 파밍 모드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모르겠다. 그냥 나가자. 자, 그래가지고 우리 화살탄이었고요. 예, 사이가 화살탄 솔직히 저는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생각보다 잘 돼가지고 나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예. 리살라도 잡고 피행기 4마리도 잡고. 아무튼 전 개인적으로 그냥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은 화살탄이 좋다고 생각하겠지만 저는 그냥 화살탄 쓸 바에 그냥 벅샷 쓰는 게 훨씬 낫지 않나 라는 <laughs> 생각이 전 좀 들거든요. 예. 자, 그래가지고 아무튼 예, 화살탄이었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고 본인이 좋으면 쓰시거나 아니면은 쓰지 마시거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. 재밌었습니다. 수고링.